뇌출혈 수술 후 후유증. 뇌출혈에 의해 발생하는 뇌혈관 질환으로 뇌졸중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갑작스런 의식상실과 이완성 편마비로 나타납니다. 대부분의 경우 소혈관 파열은 고혈압에 의한 것이지만 약물 복용, 혈소판 감소증, 혈액응고 시스템 이상 등 전신적인 요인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뇌경색과 뇌출혈 모두 한쪽 사지 마비, 감각 이상, 언어장애, 시각장애, 의식 변화 등 뇌 손상을 일으키는 뇌졸중과 동일한 증상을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뇌출혈 수술 후 후유증 어떻게 개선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또한 뇌졸중의 위험을 2배로 증가시킵니다. 또한 각성 뇌졸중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뇌출혈의 예후 증상 만성두통, 최근의 두통, 갑자기 오는 듯한 심한 두통이 있다면 뇌출혈의 예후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시나 안검하수와 같은 신경압박 증상이 있다면 최근에 동맥류가 커졌거나 동맥류 파열로 인해 소량의 출혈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뇌출혈이 발생하면 초기 출혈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초기 출혈량이 많은 경우 다양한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하는 골든타임은 초기에 출혈이 너무 많으면 정상적인 상황에서 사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응급실에 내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고혈압은 뇌동맥류가 터지면 약 10%의 사람들이 병원에 가지 못하고 사망하기 때문에 뇌출혈 수술 후 후유증 개선을 위해 혈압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자발성 뇌출혈의 경우에도 고혈압과 관련하여 혈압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금연, 음주, 규칙적인 운동, 저염식 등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정기적인 정기검사와 조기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뇌출혈 수술 후 후유증 회복에 좋은 음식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브로콜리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여 항산화 효과에 기여하고 신경장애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알칼리성 식품인 고구마도 좋습니다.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스트레스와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는 자주 챙겨 먹으면 좋습니다. 이 밖에도 블루베리, 사과, 버섯 등의 다양한 음식을 식단으로 챙겨 드시면 좋은데요. 특히 버섯의 영양성분인 베타글루칸은 항암작용이 뛰어나 암세포의 증식과 재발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과 암 증상 완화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면역력이 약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며 식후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뇌출혈 환자분들이 잘 드셔서 뇌출혈 수술 후 후유증 이겨내고 회복에 어려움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